안녕하세요. 이교수의 책과 사람 크리에이터 이현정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나온 에세이 한 권을 가져왔는데요. 스웨덴 사람이 지은 책인데 흥미롭게도 이분은 태국 밀림에서 스님으로 사셨던 분입니다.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저자가 비욘 나티코 린데블라드인데요. 가운데 이름 나티코가 스님이 되면서 받은 법명이에요. 그 뜻은 지혜롭게 성장하는 자입니다. 멋지죠? 책의 앞부분에 이 책을 추천하는 몇 사람의 이야기가 소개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이러한 문장이 있습니다. 이 책을 천천히 읽으라고 권하고 싶다. 해가 따뜻하게 내려쬐는 오후처럼 혹은 그윽한 한 잔의 차처럼 음미했으면 한다. 그리고 그 글이 당신 안에서 무엇을 부르는지 알아차리길 바란다. 우리의 매사 서두르는 세계에서 자꾸만 잊게 되는 그 고요한 존재를 느껴보기 바란다. 그럼 우리도 우리 안에 고요한 존재를 느끼기 위해 한번 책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스웨덴에서 대학을 졸업한 후 스물여섯 살에 다국적 기업에서 최연소 임원으로 살았던 린데블라드. 그는 삼 년 동안 무려 여섯 개 나라를 돌면서 치열하게 일했습니다. 재무관리 담당 임원이었죠. 남들 보기엔 보통 성공한 삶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스스로는 연극하는 기분이었다고 해요. 머릿속은 그 주에 처리할 업무를 생각하느라 분주하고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주말에도 다가올 업무 때문에 마음에는 불안이 가득했습니다. 불안과 걱정, 그리고 뒤이은 허탈감과 무력감. 어떻게 하면 이런 기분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하고 그는 고민했지만 딱히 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제목이 특이한 선과 모터사이클 관리술이라는 책을 집어들게 되었는데요. 거기에 이러한 문장이 있었다고 합니다. 인간 내면의 평화로운 것, 고요하고 차분한 것, 자꾸 떠오르는 갖가지 생각으로 말미암아 흐트러지지 않는 것, 그것이야말로 소중하며 주목할 가치가 있다. 그리고는 어디선가 평온을 찾는데 명상이 좋다는 이야기를 떠올리고 자기 호흡에 집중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그조차도 잘 되지 않았죠. 자꾸 머릿속에 딴 생각이 들고 집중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자꾸 노력하자 어느 순간 마음의 평온이 찾아왔고 고요한 상태에서 충동적으로 어떤 생각이 불쑥 떠올랐습니다. 충동적이라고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 불쑥 튀어나온 것이었죠. 앞으로 나아갈 때가 됐어. 그리고 그는 회사에 곧장 사직서를 내기로 결정합니다.
그때 깨달았던 사실. 그것은 놀랍게도 이후 십칠 년 동안 태국에서 수행하면서 그가 얻었던 가장 큰 가르침과 일치하는데요. 바로 사람의 생각은 그 사람과 같은 것이 아니라는 깨달음. 다시 말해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을 다 믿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간이 이성적이라고 생각하며 늘 이리저리 고민하고 상황에 대해 판단하고 또 애써 머리를 굴려 상황을 더 낫게 만들려고 하지만 그것은 결국 우리의 생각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과연 그 생각이 항상 맞는 것일까요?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는 그 제목처럼 우리의 생각이 사실은 틀릴 수도 있음을, 우리의 삶에서 더 중요한 것은 그러한 생각을 내려놓는 것임을 설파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자신의 존재에 집중하지 못하고 한낱 생각의 노예가 될 뿐이라는 것이죠. 다니던 기업을 그만두고 난 뒤 그는 명상훈련을 위해 태국 북부에 있는 사원을 찾아갑니다. 명상을 훈련하면서 그는 점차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되는데요. 아무리 합리적이고 이성적이며 분별 있고 실용적인 사람이라고 자처하는 사람일지라도 알고 보면 대부분 사고 과정이 이리저리 날뛰는 서커스의 원숭이처럼 제멋대로 오락가락하는 생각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어떠신가요? 우리의 생각도 정말 그렇지 않나요? 만일 어떤 친구와 길거리에서 마주쳤는데 그 친구가 나를 쳐다보는 것 같더니 인사도 안 하고 휑하니 스쳐 지나가 버렸다고 합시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얘는 왜 나를 흘낏 쳐다보고 인사를 안 하지? 나한테 혹시 섭섭한 게 있었나? 아니면 누구한테서 나에 대한 나쁜 이야기를 들었나? 설령 그렇다고 해도 나한테 직접 물어봤어야 하는 거 아닌가? 또 그렇다고 해서 인사조차 안 할 거는 뭐람? 등등. 어쩌면 그 친구는 최근에 시력에 문제가 생겨 나를 잘못 알아봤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나는 의심 없이 그를 내 친구라고 생각했지만 비슷하게 생긴 다른 사람을 보고 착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능성들이 열려 있죠. 그렇지만 우리는 생각에 생각이 꼬리를 물며 진행되면서 결국 그 친구에 대한 어떤 판단을 확신을 갖고 내려버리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처럼 생각은 진실에 대한 왜곡이 가능하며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나티코는 말합니다. 인생에서 정작 중요한 건 따로 있다고요. 그것은 다음과 같은 것입니다. 현재 하는 일에 온전히 집중하기, 진실을 말하기, 서로 돕기, 쉼 없이 떠오르는 생각보다는 침묵을 신뢰하기. 그리고 이성적 지식이 아닌 영감을 통한 지혜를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내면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의 소리를 듣고 정신을 쉬게 하는 것 말입니다. 그것을 나티코는 순간의 지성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순간의 지성을 끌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 각자의 내면에는 정교하게 연마된 자기만의 조용한 나침반이 있어요. 그러나 그 지혜는 요란스러운 자아와 달리 은은해서 일부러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면 소리를 들을 수 없습니다. 자아가 던지는 질문과 요구는 그보다 몇 배나 시끄러워 지혜의 소리를 완전히 묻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이따금 주파수를 바꾸는 것은 그래서 더 중요합니다. 일상생활에서도 틈을 내어 멈추고 고요를 느끼는 겁니다. 정적의 순간을 찾는 것이지요. 어떤 삶을 살듯 자기 안의 평화를 발견하려면 우리에게 내재한 소중한 능력을 돌보고 키워나가야 합니다. 그렇지 못할 때 우리의 관심은 언제 어디서나 가장 요란한 소리에 쏠릴 겁니다. 그렇게 되면 삶이 막장 드라마가 되어버립니다. 갈등에 끌리고 불안과 불행에 가장 기민하게 반응하고 집중하게 됩니다. 항시 현실과 투쟁하게 되지요. 태국 사원에서 스님으로 지내면서 나티코는 또한 사람들을 자기 기준으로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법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주변에 정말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짜증스러운 인간, 신경에 거슬리는 인간, 화가 치미는 인간 등등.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미워하거나 불편해하면서 엄청난 정신적 에너지를 씁니다. 그런데 그들을 내가 판단한다고 해서 그들이 바뀔까요? 그들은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나티코는 말합니다. 모든 사람은 저마다 민감한 감지기가 있어 누군가가 자기를 싫어하거나 경계하면 그것을 금세 감지한다고요. 그리고 그런 낌새를 감지하면 자신감이 떨어지고 기분이 상해 마음을 열지 않게 된다고요. 나아가 다른 사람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게 된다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일까요? 나티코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안녕, 널 진심으로 환영해. 넌 지금 모습 그대로 정말 사랑스러워. 다른 사람처럼 되려고 하지 않아도 돼. 난 너의 특이하고 유별나고 엉뚱한 면을 다 받아줄 거야. 독특하게 행동해도 괜찮아. 난 너를 있는 그대로 격하게 환영해. 여기 너를 위한 자리가 있어. 우리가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그리하여 모두 본연의 모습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할 때, 인생은 크게 달라집니다. 각자의 강점과 재능을 발휘하면서 앞으로 나아갈 기회를, 더 나은 모습으로 발전한 기회를 서로 상대에게 줄 수 있습니다. 남들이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준다고 느끼면 우리 또한 남들을 더 너그럽게 대하기 쉽습니다. 주변을 더 공감하는 자세로 관찰하고 또 그들과 소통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나티코의 이런 이야기는 너무 이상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꾸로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누군가 우리를 모나고 부족하고 성격이 이상한 우리를 이처럼 환대해준다면 우리도 세상이 조금은 살맛나지 않을까요? 나티코가 사원에서 만났던 주지스님은 누구나 미워할 수밖에 없는 사람에게도 항상 친절하고 따뜻하게 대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묻자 주지스님은 이렇게 답했지요. 결국 모든 인간은 모난 돌멩이에 불과하고 파도와 주변 돌멩이들과 부딪히고 비벼지면서 모서리가 닳고 닳아 둥그러질 때 언젠가는 반짝이게 된다고 말이에요. 우리는 서로서로 잘났다고 하지만 모두 똑같이 모난 돌멩이에 불과한 것이지요. 그렇지만 우리는 또한 반짝반짝 빛나는 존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느 날 나티코는 아잔 자야사로라는 영국인 스님으로부터 설법을 듣게 됩니다. 이 부분은 이 책의 핵심적인 내용인 듯하니 제가 책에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등에 싹이 트려고 할 때, 누군가와 맞서게 될 때 이 주문을 마음속으로 세 번만 반복하세요. 어떤 언어로든 진심으로 세 번만 되낸다면 여러분의 근심은 여름날 아침 풀밭에 맺힌 이슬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자, 다들 그 주문이 뭔지 궁금하시죠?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내가 틀릴 수 있습니다. 내가 틀릴 수 있습니다. 내가 틀릴 수 있습니다. 나티코의 승려로서의 삶은 세속에 사는 우리가 보기엔 참으로 무미건조하고 엄격합니다. 매일 세 시에 기상, 세 시 반부터 불경 독송, 해가 뜨면 마을을 순회하며 음식을 얻어오는 탁발, 여덟 시 삼십 분에 그날의 유일한 한 끼 식사인 공양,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노동을 하고 다섯 시에 차 한 잔, 여덟 시 삼십 분에 다시 예불, 아홉 시나 열 시에 취침, 또 일주일에 한 번씩은 밤샘에 명상하는 철야 정진을 행합니다. 이들은 돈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물건을 소유하지 않으며 먹을 것은 반드시 마을 사람들이 그날 주는 것을 아침 한 번만 먹습니다. 물질주의와 자본주의적인 쾌락적 삶에 익숙한 우리로서는 쉽게 도달할 수 없는 경지임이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돈 한 푼 없이 살면서도 나티코는 예컨대 기차를 타고 다른 지역에 가서 비자를 갱신해야 하거나 영국에서 도보 수행을 하면서도 주변에 예기치 않은 도움을 통해서 해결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배웁니다. 물질에 대한 지나친 욕망과 욕심은 어쩌면 우리 안의 불안과 두려움에 기인한 것일 수도 있다는 것을 암시하죠. 놀랍게도 예기치 않은 도움이 갑자기 나타납니다. 사람들은 서로 돕고자 합니다. 타인의 선한 모습들을 우리가 많은 것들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말합니다. 영적 성장의 결정적인 도약은 불확실성에 직면할 용기를 내는 데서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무지를 편견으로 가리지 않을 때, 우리 마음대로 앞일을 통제할 수 없다는 점을 참아낼 수 있게 될 때, 우리는 가장 현명해집니다. 삶을 뜻대로 휘두르려고 노력하는 건 끊임없이 흐르는 물살을 맨손으로 붙잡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끊임없는 변화는 자연의 속성입니다. 오늘날 삶은 철저한 계획, 그것도 아주 세세하고 꼼꼼한 계획과 그에 따른 실행으로 이루어져야만 미래에 닥칠 불행이나 위험을 피할 수 있는 것처럼 이야기됩니다. 계획을 하고 실행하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열심히 사는 일이 잘못된 것은 아니겠죠. 하지만 그런 삶이 미래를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사실이 아니니까요. 삶은 계획대로만 되지 않으며 우연히 언제든지 스며들 여지가 있습니다. 또 예기치 않은 외부의 도움 같은 기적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가 기적이나 바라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면 큰 문제겠지만 삶을 통제할 수 있다는 생각은 그야말로 흐르는 물살을 손으로 잡으려고 하는 어리석은 행위일지도 모릅니다. 십칠 년간의 수행을 끝내고 다시 스웨덴의 일반인의 삶으로 돌아온 나티코. 처음에 그는 일반인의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고 한참 동안 우울증에 시달립니다. 그러나 주변 사람들이 자신의 승려로서의 경험과 설법에 관심을 가진다는 것을 알게 된 이후로 곳곳에 다니면서 자신이 배우고 깨달았던 사실을 함께 나누면서 살아갑니다. 주변을 돕는 일이야말로 자신의 삶에 에너지를 주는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또 그는 사랑하는 여인을 만나게 되고 결혼도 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는 머지않아 루게릭병에 걸리고 맙니다. 근육이 점차 빠지면서 제대로 움직일 수 없게 되는 병이죠. 나중에는 호흡마저 하기 어려워 죽는, 진단 후에 살 수 있는 기간이 오 년이 채 되지 않는 병입니다. 이처럼 죽음은 우리 앞에 또한 갑자기 나타납니다. 인간으로서의 무력함을 드러내는 것일 수도 있지만 그만큼 우리가 살면서 아등바등할 필요도 없는 것이죠. 우리는 삶을 중요한 것을 위해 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티코는 환자로서의 경험을 통해 가장 중요한 일은 자기 자신과 화해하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제가 관련된 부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맺는 온갖 관계 중에서 단 하나만이 진정으로 평생 이어집니다. 바로 우리 자신과 맺는 관계입니다. 그 관계가 연민과 온정으로 이루어진 사소한 실수는 용서하고 또 털어버릴 수 있는 관계라면 어떨까요? 자기 자신을 다정하고 온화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제 단점에 대해 웃어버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리고 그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 아이들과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을 거리낌 없이 보살핀다면 또 어떨까요? 그렇게만 된다면 세상 전체가 반드시 좀 더 좋은 곳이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고귀한 마음가짐이 흘러넘칠 것입니다. 오늘은 비욘 나티코 린데블라드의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와 함께 시간을 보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이처럼 우리의 삶을 한 발자국 멀리서 바라보고 성찰해보는 것은 오늘날같이 바쁜 생활에서 더욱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나티코처럼 태국 밀림으로 들어가 승려가 될 수는 없다고 하더라도 말입니다. 저는 그가 전달해주는 메시지가 참으로 의미 있고 또 우리가 잊지 말고 종종 떠올려야 하는 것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것, 자신의 생각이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는 것, 그리고 자기 자신과 화해하는 것과 같은 메시지들 말이지요. 오늘 영상을 통해 혹시 여러분께서 주위 사람들과 혹은 자기 자신과 화해하지 못하셨다면 생각을 내려놓고 화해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기 자신부터 크게 환대해 주시기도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책을 가지고 여러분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주일 동안 모두 안녕히 계세요.